반갑습니다. Power Automate 자동화죠. 예, 업무 자동화에 대해서 연재로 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 Automate Desktop을 설치하는 방법을 간략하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예, 준비사항으로는 엠에스 회사 계정, 개인 계정이 아닙니다. 회사 계정이 있어야 되고요. 혹은 학교 계정이 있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윈도우 텐 이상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온라인 환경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준비사항을 해주시고요. 예, 설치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는데요. 예, 첫 번째는 이제 직접 어, 들어가서 다운로드를 바로 받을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예, 그리고 밑에 있는 거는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삼육오 포탈에 가서 웹에 가서 하단에 보면 데스크탑 설치가 있습니다. 둘 중에 아무거나 하셔도 되는데요. 단, 어, 로그인이 필요하기 때문에 회사 계정 또는 학교 계정이 꼭 있으셔야 아, 되겠습니다. 그 위쪽에 있는, 어, 마이크로소프트 사의 Power Automate 다운로드 센터로 가시면, 자, 여기죠. 예, 여기에 이제 가시면, 예, 무료로 시작하기가 나옵니다. 예, 요거를 이제 눌러서, 예, 설치를 하시면 돼요. 예, 그렇지 않으면 이제 여기 포탈에 가셔서, 예, 포탈 오피스 점 컴 해서, 예, 들어가시면, 예, 로그인 하라고 나오죠. 로그인해서, 예, 이제 계정에 들어가시면 좌측 상단에 보시면 앱 시작 관리자에서 전체 엠에스 삼육오의 앱들이 나오죠. 여기에 보면 Power Automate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웹, 예, 보시는 것은 이제 Power Automate 웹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웹 버전은, 어, 그리고 밑으로 쭉 내려가시면 하단에 보면 데스크탑용, 어, Power Automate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를 그리고 다운로드 받고 설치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두 가지의 차이점을 제가 한번 또 비교를 해 드릴게요. Power Automate 웹과 데스크탑의 비교를 보시면, 에, 먼저 개발 위치 및 저장을 보시면 가장 큰 차이죠. 이 데스크탑은 내 피씨에만 깔리는 거예요. 근데 웹은 클라우드에서 개발되고 클라우드에 저장이 돼요. 완전히 틀리죠, 두 개가. 예, 그리고 트리거는 이제 시작점은 데스크탑은 내가 수동으로 클릭을 해줘야 돼요. 웹은 그렇지가 않아요. 웹은요, 자동도 있고요, 수동도 있어요. 자동은 어떤 임의의 사건이 일어날 때, 즉 뭐 쉐어포인트 리스트 혹은 어떤 테이블에 한 행이 들어갈 때, 근데 언제 들어갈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임의 사건이 일어나거나 혹은 어떤 예약 시간이 열 시가 딱 되면 이제 트리거가 자동으로 걸려버리는 사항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수동으로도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자동화 대상으로는 얘는 그 데스크탑의 가장 큰 특징이 웹의 컨트롤들을 기록을 해요. 네, 그 얘기가 뭐냐면 네이버에 제가 만약에 갔다라고 생각하면 여기에 있는 요 주소창을 컨트롤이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요 컨트롤을 기록을 하고 요 버튼도 기록을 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뭘 집어넣고 버튼을 클릭해라, 이렇게도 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어느 사이트라서 이런 것들을 다 어, 테이블로 가져올 수가 있어요. 앱 간의 연동 위주로 어, 개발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오월에 소프트모티브사의 윈 오토메이션을 엠에스사가 인수를 해버렸어요. 태생이 틀린 거죠. 웹은 엠에스가 개발을 하다가 이런, 이런 것들에 좀 문제점이 있으니 윈 오토메이션을 그냥 사가지고 Power Automate Desktop으로 예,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데스크탑이다 그러면 웹하고 데스크탑이 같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하나는 그냥 내 컴퓨터 쓰고 하나는 이쪽에 쓴다는데 이게 태생이 완전히 틀린 거죠. 예, 그리고 이 데스크탑하고 웹하고 연결이 돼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얘는 개인 피씨에 있다 보니까 게이트, 표준 게이트웨이를 설치하거나 혹은 머신 다이렉트로 예, 연결하거나, 그래서 그 다음에 웹을 이렇게 데스크탑에 이제 연결되어 있는 이 개발된 앱을 개인용이 있으니까 이거를 이제 클라우드하고 연동을 해버려서 자동화 시킬 수도 있어요. 근데 단 돈이 들어갑니다.